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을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에 휴가를 맞아서 좀 건강한 교회로 알려진 교회 수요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수요 예배를 갔는데 목사님 설교 중에 그 교회 내에서 있었던 불미스러운 일에 대해서 한 가지 얘기를 했어요. 몇 달 전에 있었던 일인데 그 남자 성도님들이 모이는 구역 예배처럼 모이는 그 모임에서 모임을 마치고 술을 마시러 가고 또 거기서 이 차, 삼 차까지 간 거예요. 이게 이제 알려져서 깜짝 놀랐는데 부인들은 자기 남편이 신앙이 좋아지기를 원해서 구역 예배를 보냈는데 이게 웬걸 인도하는 인도자가 이 차, 삼 차까지 가면 안 되는 곳까지 가버린 것이 드러난 거예요. 이제 그 교회에서는 갑자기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다른 교회 직분자로 있던 분을 리더로 세웠는데 이분이 그 목사님의 교육 안에 잘 녹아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에 있었던 자기의 그 못된 습성들, 습관들, 또 크게 문제시 여기지 않았던 것들을 그냥 그 구역원들과 함께 진행하면서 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그걸 지혜롭게 잘 마무리가 되어서 이제 몇 달 지난 다음에 그걸 교회 가운데 공개적으로 다 얘기를 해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얘기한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들으면서 교인이 많아지면 참 목사도 힘들겠다. 별의별 교인이 다 있으니까 별의별 문제를 다 겪을 테니까 이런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꼭 그래요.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바울도 참 별일을 다 겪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정말 대단한 별일 가운데 한 가지 일입니다. 그게 어떤 일입니까? 일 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분명 재혼한 여인이겠죠. 아버지의 아내를 자기가 취한 거예요. 이게 우리로 말하면 이게 근친상간이죠.
이런 걸 바울이 겪었는데 바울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왜냐하면 바울은 어릴 때부터 쭉 율법을 준수해왔던, 철저하게 지켜왔던 바리새인이었거든요. 바울의 일반적인 사고 가운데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만약 이런 분이 우리 교회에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보시겠어요? 여러분들은 이걸 제일 먼저 알게 된 교인이 아마 저에게 득달같이 달려와서 얘기를 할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하면서 분명히 얘기를 할 겁니다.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 놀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께 진지하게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할 겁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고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또 공동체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한번 더 깊게 생각하게 만드는데 여러분도 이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한번 살펴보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근친상간의 죄에 대해서 고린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이걸 어떻게 반응했는지 여러분 이 절을 보십시오. 읽어보시죠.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첫 번째, 고린도 교인들은 이 문제를 그렇게 통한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통한이라는 것은 슬퍼하거나 마음 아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일을 볼 때에 그렇게 큰 문제로 충격을 받지 않았어요. 기가 막히게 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육 절 보시면 이런 말도 있습니다. 육 절 읽어보지요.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게 음행하는 자와 쭉 연관지어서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들 가운데 뭐가 있었어요? 자랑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자랑을 어떤 분들은 자기 자랑, 그 분파, 분단과 연결시켜서 자기 자랑으로 보는 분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육 절 중반 이후에 있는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졌다. 이게 음행이거든요. 이것과 연결시켜 보면 음행한 사람을 우리가 용납하고 품었던 것에 대해서 은근 자랑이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교회는 어떤 죄를 지어도 다 용납할 수 있다. 어떤 죄를 짓고 와도 다 우리는 품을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이에요. 여하튼 분명한 것은 고린도 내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이 근친상간의 죄를 그렇게 큰 문제로, 심각한 문제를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그러운 태도를 보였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우리가 볼 때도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일이 가능할까요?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한 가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있는데, 죄에 대해서 또 우리 양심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심각한 문제로 삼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사람마다 그 인식이 조금 다르고요. 공동체마다 조금 다르고요. 사회마다 다르고요. 국가마다 다름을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즘 가장 유명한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이 프랑스 대통령입니다. 그렇죠? 이 에마뉴엘 마크롱. 이 유명한 이유가 그분의 나이 때문에 유명하고 그 정당 때문에도 유명해요. 왜냐하면 대통령 된 나이가 한국 나이로 서른아홉 살이에요. 지금. 얼마나 젊어요? 그리고 이 대통령 되었을 때 차지했던 의석이, 정당의 의석이 한 석도 없었어요. 그리고 지난 유월 달에 총선을 치렀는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의석을 석권해버렸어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데 이 마크롱이 더 유명한 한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그의 아내예요. 그의 부인이 마크롱보다 무려 이십오 세 연상이에요. 다 아시죠? <laughs> 너무 뻔한 얘기를 한다는 표정을 짓고 계시니까. 이십오 세 연상인데 이 여성이 마크롱이 십육 세 때의 문학 선생님이었고 심지어 마크롱 친구의 어머니였어요. 그런데 이 여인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 드디어 결혼을 하는데 그때 이 여인은, 이 브리짓 트로뉴라고 하는 이 여인은 그때 이천칠 년도에 이혼을 하고 마크롱과 결혼을 해요. 이미 세 아이의 엄마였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이 마크롱과 결혼하기 위해서 건강한 가정을 이혼하고 새로 결혼한 거예요. 어떻게 보세요, 여러분? 이 말이 된다고 보세요? 우리 한국 사회의 정서와 상식으로는 도저히 말이 안 돼요. 이런 사람이 만약에 시의원, 도의원 또는 국회의원에 출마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백 퍼센트 안 되죠, 우리나라에서는. 대통령 후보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프랑스에서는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이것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말도 안 되는 일이 프랑스에서는 아무 문제가 안 돼요. 문제가 되어서 큰 문제가 되어도 큰 문제가 안 되는 일이에요. 이렇게 현대에도 나라마다, 지역마다, 사회마다 또는 가정마다 죄로 여기는 어떤 문제로 여기는 게 다 달라요. 이걸 먼저 우리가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죄, 어떤 문제로 삼는 것들은 이런 어떤 인식의 차이가 어디에서 와요? 보통 그 사회적인 문제, 또 문화적인 문제, 또 환경적인 문제, 그 나라의 역사나 전통을 배제할 수 없어요. 그 나라의 역사, 그 나라의 사회적인 환경, 문화적인 요인들, 또 내, 내외적으로 있는 환경적인 요인들, 그 전통들이 다 버무려져 가지고 사람마다 이것을 죄로 여길 것인지 문제로 여길 것인지에 대한 구별을 해요. 그럴 때 프랑스에서는 이게 문제가 안 됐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말도 안 되는 큰 문제가 되는 거죠. 가정을 파괴하고 어떻게 이 나라의 영부인이 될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 관점에서 고린도 성도들을 보면 좀 이해가 돼요. 고린도 성도들, 이 고린도라는 이 도시는 고대 그리스 도시 국가였습니다. 항구 도시였습니다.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로마 자체가 워낙 성적으로 문란한 나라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양성애자들이 많았어요. 우리가 지금 동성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문제시 삼는데 그 당시에는 귀족들, 하이 클래스 있는 사람들은 양성애자들이 보편적이었습니다. 뭐 여자를 둔 건 이것뿐 아니라 예쁜 미소년들을 옆에 둔 것들을 당연시 여겼어요. 그래서 자기 아내와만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런 미소년들과도 관계를 맺었고 이것을 그렇게 문제시 여기지 않았습니다. 또 바다와 같은 항구에 있는 그곳은 성적으로 난잡합니까? 난잡하지 않습니까? 훨씬 난잡해요. 배를 타는 사람들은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뱃사람들은 항상 그 삶이 오늘밖에 없기 때문에 매우 난잡해요. 고린도라는 도시는 다른 부분은 모르겠지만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대단히 개방적인 사회예요. 대단히 개방적인 도시국가예요. 그럴 때 이 근친상간을 볼 때 어, 좀 충격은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느끼는 것과 같은 그렇게 큰 충격은 느끼지 않을 수 있어요. 문제시 될 수 있지만 뭐 그걸 그 정도까지 심각하게 볼 필요가 있나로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이와 유사한 경험을 뉴욕에 있을 때 경험했습니다. 목사 후보생으로 지금 신학교를 가려고 한 친구를 만났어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동거를 하고 있대요. 근데 그 자기 이 동거한 여자가 임신을 했대요. 그래서 빨리 결혼하려고 한대요. 그 얘기를 하는데 전혀 부끄러워하는 것도 없고 문제시 삼는 것도 없고 너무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해요. 이 친구의 부모님이 이탈리아에서 오신 분들인데 대단히 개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던 이 친구도 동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아이를 낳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이것 때문에 신학교에 가는 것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될 것이라는 생각을 안 해요. 전 그 친구의 그런 반응에 놀랐어요. 반응에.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나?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이런 상황 가운데 신학교를 간다고 하고 이렇게 해서 목사가 된다고 하면 분명히 너무너무 큰 흠이 되고 부끄러워할 만한 일인데 그렇지 않는 거예요. 그가 살아왔던 사회적인, 문화적인, 어떤 역사적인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버무려 가지고 죄라고 느껴지는 양심의 가책이 사람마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고린도 성도들은 이것을 그렇게 큰 문제로 여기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바울의 반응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이걸 보고 있습니까? 이 절 다시 보십시다. 이 절, 육 절, 구 절에 바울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 절 보세요. 같이 보시죠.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나. 바꿔 말하면 너희는 통한히 여기지 않았지만 바울은 어때요? 대단히 그 문제를 통한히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대단히 마음 아파하고 대단히 괴로운 문제, 대단히 슬퍼할 문제로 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절 마지막에 왜 쫓아내지 않았니? 이 사람은 치리하고 출교시켜야 되는 죄로 바울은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죠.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너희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근친상간의 죄는 누룩과 같다. 좋은 빵에 누룩이 생기면 결국 그 모든 빵을 못 먹게 만드는 것처럼 너희 건강한 공동체에 누룩과 같은 것이 지금 근친상간의 죄다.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잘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끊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이 근친상간에 바라볼 때의 문제입니다. 구 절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죠. 내가 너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그러니까 관계, 우리가 말하면 밥도 먹지 말고 차도 마시지 말고 친구로 지내지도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없는 사람 취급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은 지금 왜 그를 공동체에 받아들여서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여기고 있느냐? 바울은 이 문제를 대단히 심각한 죄로 봤어요. 왜? 바울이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요? 또는 바울이 융통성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아니에요. 바울이 죄로 여기는 그 기준이 고린도에 있는 교인들이 죄로 여기는 기준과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은 대단히 유연하고 융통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의 그 전통에 완전히 매몰되어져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증거할 때 할례를 하지 말라 그랬어요. 할례는 유대인들의 자긍심이고 전체, 정체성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전체예요. 근데 할례를 배제하고 그리스도를 증거했어요. 이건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땐 대단히 파격적입니다. 심지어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할 때에 이방 제사에 올려진 음식인 줄 모르고 먹는 것은 괜찮다고 얘기했어요. 우상 숭배하지 마라. 그런데 우상 숭배되어진 음식을 먹는 것을 모르고 먹었으면 죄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 또한 유대인의 사고에서 볼 때는 대단히 파격적입니다. 그럼에도 근친상간의 문제는 대단히 심각하게 봤습니다. 왜요? 바울이 얘기하는 죄의 기준은 뭐예요? 역사적, 사회적, 문화적, 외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보는 모든 죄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성, 친밀성에 있어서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은 권면하였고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깨는 것들은 대단히 경계했습니다. 바울의 죄의 기준은 말씀이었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는 죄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도 말씀에 죄의 기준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근친상간은 우리도 대단히 크게 놀라고 있고 대단히 큰 죄로 여기니까. 그런데 실제로 제가 본문을 쭉 보면 느끼는 것은, 아, 우리도 고린도 교인과 크게 다르지 않는 죄의 관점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을 보십시오.
십일 절을 보면 왜 그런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 같이 읽어보시지요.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지금 바울은 근친상간의 죄를 얘기하면서 그 사람을 멀리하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근친상간의 죄만 멀리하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십일 절에 보시면 어떤 죄들도 멀리하라고 이야기합니까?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는 사람들도 멀리하래요. 바울이 관, 바울의 관점에서는 근친상간의 죄가 탐욕의 죄와 같은 죄래요. 근친상간의 죄가 우상숭배, 모욕하는 것, 술 취하는 것, 속여 빼앗는 죄와 같은 죄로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 스스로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들은 근친상간의 죄만큼 놀라는 것을 탐욕을 보고도 놀라요? 우리 한국 사회에서 많이 팽배, 이 고린도 교회가 성적으로 개방되어져 있는 것처럼 한국 사회에 대단히 개방되어져 있는 죄가 뭐냐면 저는 탐욕이라고 봐요. 한국 사회에선 탐욕을 그렇게 큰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근친상간과 같은 죄로 여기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자족하는 사람, 주어진 삶에 만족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오히려 질타해요. 너 야망이 없냐? 너는 왜 안주하려고 하니? 너는 꿈도 없니? 우리가 크게 어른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또는 사회에서 추구하는 모든 것들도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라, 새로운 것을 얻기 위해서 힘써라 라고 얘기해요. 그렇지 않으면 너는 사회에서 도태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며 절대 만족하지 말라고 해요. 이게 우리 사회예요. 그런데 성경은 이 탐욕이라는 것, 지나치게 탐하는 마음, 주어진 것에 전혀 자족하지 않고 만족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는 이것을 대단히 큰 죄로 여기고 있다는 겁니다. 탐욕이 곧 우상숭배라고 성경은 말해요. 그런데 사회, 우리 사회, 우리 주변에서는 탐욕의 죄를 근친상간처럼 깜짝 놀라지 않아요. 어머, 저 사람 탐욕하고 있어. 놀라는 사람 있어요? 그냥 아, 요즘 욕심이 많네. 이렇게 끝나요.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탐욕하는 사람도 근친상간의 죄와 같이 가까이 하지 말래요. 우리도 고린도 교인들처럼 이 사회와 이 문화와 이 제도 속에서 많이 매몰되어져서 성경적인 관점에서 죄를 보지 아니하고 이 사회 속에서 녹아져 있는 많은 것들을 우리가 죄의 기준으로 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모욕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욕이 헬라의 원뜻으로는 욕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특별히 그 권위를 부여받은 지도자에게 욕을 행하는 행위를 말하는데, 우리 욕 잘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큰 무서운 죄로 봅니까? 안 봐요. 우리 욕쟁이 할머니, 친근한 마음이지, 친근한. 막 주면서 막 욕을 해대는 할머니 보면 깔깔깔 웃어요. 그럴지언정 욕을 하고 욕을 습관화되어져서 막 욕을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근친상간과 같은 범주의 나쁜 죄로는 생각하지 않아요. 술 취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또 하나 대단히 개방적인 게 이 술이에요. 술. 매우 너그러운 것, 탐욕보다도 더욱 너그러운 게 이게 술 취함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죄를 저질러도 술을 취해서 하면 정상 참작이 되는 게 우리나라예요. 그런데 어느 나라에서는 주사를 부리면 아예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데요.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이해해요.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 뭐로 이해해요. 성경에서는 술 취한 사람, 그래서 자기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술에 취해서 주사를 부리는 행위가 근친상간과 같은 죄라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몇 가지만 사례를 들어도 아, 우리도 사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고린도 성도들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죄의 기준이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죄의 기준과 꽤 다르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라도 누군가 탐욕을 부릴 때 또는 내가 탐하는 마음이 있을 때 깜짝깜짝 놀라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지금 탐욕하는 마음이 있어? 이건 근친상간과 같은 죄지. 왜? 성경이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누군가 주사를 부리는 사람을 볼 때에 깜짝깜짝 놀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것이 교회 밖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의 사람들을 말해요. 신실한 형제라 신실한 자매라 얘기하는 사람들이 주사를 부리고 탐욕에 빠져 있으면 이것은 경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성경이 이걸 큰 죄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왜? 성경에서 큰 죄로 여기는 그 죄는 실제 우리 인생에 끼치는 파괴력이 매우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크게 여기는 죄들과 하나님께서 크게 여기는 죄에 대한 이 파괴력이 달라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중심의 영혼과 온 생애와 우리 가운데 주신 모든 것들을 통틀어 흔들 수 있는 죄들을 말합니다. 그럴 때 앞서 말씀드린 십일 절에 나와 있는 죄들은 우리 인생을 흔들 수 있는 죄라는 거예요. 주사로 인해 가지고 가정에 끼쳐지는 피해가 얼마나 많아요. 탐욕으로 인해서 그 인생과 그 가정에 끼쳐지는 그 피해가 얼마나 많습니까? 탐욕에 빠진 사람은 절대 자족이 없어요. 감사가 없어요. 그 마음에 천국이 없어요. 주사를 부린 사람들은 그 가족 가운데 얼마나 많은 자녀들이 피해를 봅니까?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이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여기시는 죄는 우리 인생에 끼쳐지는 해가 매우 매우 커요.
때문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큰 죄들을 나도 큰 죄로 자꾸 여기려고 애를 쓰고 힘을 쓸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사회의 모든 사람들이 괜찮다고 이야기하고 또 제도에서 용인되어지고 묵인되어지니까 별 죄가 아닌 것이라는 생각을 여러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 죄들이 가정을 파괴하고 개인을 파괴하고 사회를 파괴하고 국가를 파괴하게 만듭니다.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오늘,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탐욕이라는 게, 모욕이라는 것이, 술 취함이라는 것이, 속여 빼앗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다시 한번 여러분 좀 놀라시고 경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요? 그게 곧 나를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사귀지 말라, 치리해라, 출교시켜라 하는 이유는 그 사람을 진짜로 벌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에요. 가장 큰 치리의 목적은 뭡니까? 첫 번째, 공동체를 살리기 위함이에요. 두 번째, 그 죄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의 양심을 깨워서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함이에요. 치리의 목적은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살리는 게 목적이에요. 우리가 이것이 큰 죄인지 작은 죄인지를 분명히 구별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큰 죄를 구별해가지고 경계를 하는 이유는 내 신앙이 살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분복을 내가 누리기 위해서예요. 우리 가운데 많은 것들을 약속하셨어요. 이 성경이 전부 다 이 약속이에요. 이게 정말 복된 말씀들이에요. 다 복이에요, 복. 이걸 받아 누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하나님이 큰 죄로 여긴 것을 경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칭찬하고 옳게 보시는 것들을 힘써 행하는 사람들은 다 받아 누려요. 그런데 교회에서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계속 받아 누리지 못하고 계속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큰 죄로 여긴 것들을 끌어안고 사니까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한국 사회가 이게 너무나 만연되어져 있어요. 정말 내게 없는 것이라면 달라고 간구해야죠. 그러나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인 것이라면 우리 가운데 그렇게 마음 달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마음 달아 해요. 꼭 더 얻어야 돼요. 꼭 더 높은 데 올라가야 돼요. 꼭 더 모든 것들을 내가 가져야 돼요. 이런 것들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회개의 기도가 아니라 오히려 탐욕을 부추기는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이거 주셔야 돼요. 이거 꼭 주셔야 돼요. 그거 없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근데 진짜 그거 없으면 큰일 납니까? 일용할 양식은 구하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나 정욕을 위해서 쓰는 것들은 구하지 말래요. 탐욕을 부추겨서 우리 인생을 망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좀먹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시는지를 여러분들이 크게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탐욕은 매우 큰 죄야 라고 말씀하시면 이건 큰 죄예요. 이거 놀래야 돼요. 그래야 내가 거기에 동화되지 않고 그 죄 가운데 같이 물들지 않아요. 우리 욕하면서 닮아간다고 이야기하죠. 욕하면서 닮아가게 만드는 게 지금 우리 한국 사회입니다. 혹시 내가 지금 탐욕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지금 성경에서 큰 죄로 이야기하는 것들을 내가 지금 큰 죄로 여기지 않는 고린도 교인들과 같은 그런 우매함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들 가운데 강하게 질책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고린도 후서에 가면 이들이 많은 죄로부터 회개하고 돌이키고 건강해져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죄로 여기는 것을 여러분도 큰 죄로 여기기를 바랍니다. 큰 죄로 여기라는 것은 경계하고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경계하고 멀리하셔야 내 신앙이 건강해져요. 하나님이 큰 죄로 여기는 것들을 내가 경계해야 우리의 가정이 건강해져요. 하나님께서 큰 죄로 여기는 것을 내가 명확히 구분해야 우리 교회가 건강해져요. 하나님께서 큰 죄로 여기는 것들을 내가 치리해야, 이 나라가 치리해야 사회와 국가가 훨씬 더 건강해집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크게 보는 죄를 저도 크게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내 몸 안에 조그만 점이 있는데, 이 상처가 있는데 이것이 그냥 스크래치난 상처라면 연고 바르면 나아요. 상처가 아마 가만 보니까 이게 암세포라면 이것은 잘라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큰 죄로 여기라는 것은 이것은 암세포와 같은 것입니다. 가만두면 더 퍼져나가요. 결국 그 인생을 망쳐요. 결국 그 공동체를 만져요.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죄로 여기는 것들을 여러분도 큰 죄로 여길 수 있는 분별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큰 죄로 여기지 않는다고 해서 큰 죄가 아닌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큰 죄라고 말씀하시면 이건 큰 죄예요. 그래야 이걸 분별해야, 그래서 경계해야 우리의 신앙이 건강해지고 우리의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가 받아 누리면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든지 어떻게 반응하든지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분명히 분별하셔서 하나님께서 크게 여기는 죄악들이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삶의 일부처럼 생활 속에서 나와지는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일반 사람들의 시각으로 죄를 바라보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시각으로 죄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큰 죄로 여기는 죄를 볼 때에 우리가 깜짝 놀라게 하시고 경계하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에 깨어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한국 사회에 탐욕의 죄가 만연하여 있습니다. 술 취함의 죄가 만연되어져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빼앗고 탈취하는 죄가 만연되어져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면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이 큰 죄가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이런 죄들을 볼 때 두려워 떨게 하시고 우리가 무서워하게 하시고 혹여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런 게 있다면 우리가 함께 근심하며 기도하면서 이 죄를 떨치게 하옵소서. 혹여 주님, 이런 죄악이 내 안에 또아리를 틀고 자리 잡고 있다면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말씀의 검으로 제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아버지 앞에 순전한 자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함으로 샬롬의 모든 식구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분복들을 받아 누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들의 삶에 천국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감사가 이들의 일상의 삶에서 습관적으로 터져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